Oh.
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지금 붕뿌까지. 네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메이플 그 라이브를 마치고 바로 이지윌에 try를 해볼 건데 다시는 안 할 거예요. 이거 이후로 너무 어려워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번 try 해보는 건데 좀 못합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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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일한 종류의 비약이 있다고? 어쨌든 이거 이거.
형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아.
감사합니다. 자, 가자. 진짜. 아, 잠깐, 나 길 noble skill, noble skill. 와, 야, 딜 왜 이렇게 세? 잠깐만, 나 20억 뜨는데? 잠깐만, 이게 <laughs> 야, 잠깐만, 나 아까랑 데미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? 아니, 도핑한다고 이렇게 많이 차이나? <laughs> 이게 일리움? 50초는 못 갈 것 같아, 50초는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. 50초는 안 되고. <clears throat> 제가 좀 버프도 꼬이고 해가지고. 제 목표는 일단 1페이지에서 한 번도 안 죽는 거예요. 일단 제가 스펙상으로 못 깨는 게 아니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나 극딜 해야 돼. 나 풀 극딜한다 진짜. 개새끼야. <laughs> 졸라 세. <laughs> 오, 뭐야. <laughs> 야, 뭐야, 미친놈 아니야. 야, 잠깐만. 오, 이게 일리움? 오. 와, 윙그니션 존나 세다. <laughs> 아, 뽕에 취해버렸. <laughs> 당황스러운 딜이 나오는데. 나 죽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쯤은 그래, 봐주자. <laughs> 지금 그리고 이거 지금 평딜입니다. 평딜. 예. 평딜인데 이거 한 번에 될 것 같은데? 이 정도면? 이게 우든래프다. 어? 창섭이 형이 만든, 창섭이 형이 만든 직업이라고. 야, 다 깼다, 다 깼다, 다 깼다. 야, 나이스, 나이스. 이게 되는구나. 게이지 채웁시다. 어! 아, 씨. 아, 키 잘못 눌렀어. 아, 지금 그게 똥파리가, 아, 그 탈모빔이 없어갖고 그냥 평딜로 때릴게요. 이러면 좀 약한데. 어! 무적기 쓰고요. 이번에 끝낸다.
좋았어. 예, 취소하고 게이지 채우고 그냥 시간 또 때웁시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Ethereal Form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, 그래요. 에헤이, 나 2패 가보겠습니다. 그냥 bind 걸게. 난 모르겠다. 개새끼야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 무적. 아, 씨. 아, 진짜. 무적을 쓰고 할걸. 지금 똥파리 모드가 아니어가지고 딜이 잘 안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평딜로 일단 조질게요. 아, 물약 빨고요. 좋아, 좋아. 숨지 마라! 숨지 마라, 권호성! 잘하고 있어. 아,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? 나 지금? 이씨, 야, 이게 안 좋아. 일리움이 이게 안 좋아. 지금 이럴 때 극딜. 아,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잖아. 나 저 지금 평딜로 때리고 있거든요. 지금 그로기 상태인데? 아, 오바다. <laughs> 개새끼야, 좀 죽어라. 아, 힘들어 죽겠어, 진짜. 아, 씨. 뒤져라. 아, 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나 <laughs> 지금 기 모아야 돼. 아, <laughs> 씨. 나 3패 모르는데요. 나 근데 3패 모르는데? 와, 진짜 안경 벗었대요. 3패 모르겠다. 나 감이, 아우, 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야, 나 못 깨냐? 나 이거 왜 이렇게 좁아지냐, 점점? 아, 씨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씨, 잠깐만. 야, 잠깐만, 나 너무 좁아. 아, 여기 오면 봉인이구나. 아니, 나 지금 최선을 다해서 이거 다 지우고 있는데? 아니, 게이지 써서 거미줄 지우는 거 알겠는데, 이거 나 틈틈이 계속 지우고 있는데, 이거 그래도 모질란데요? 아, 씨. 아, 씨. 이 보스가 이게 뭐야, 미친. 아니, 이거 혼자서 깨기 진짜 힘들다. 살려줘. <laughs> 씨발, 이게 뭐야. 아, 잠깐만. 아니, 씨발, 이게 뭐야. 이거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. <laughs> 윌은 안 할 것 같아요 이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8분 남았지? 바로 <laughs> 루시드 갑니다. 예, 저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고. 개새끼야. 뒤져라. <laughs> 루시드가 선녀야. 나 윌하다 보니까 루시드가, 아, 루시드는 합리적인 보스였구나 이러고. <laughs> 주변 풍경도 이쁘고 브금도 이뻐 심지어. 이거 소환수 이렇게 그냥 이렇게 피하면 되고. <laughs> 이거 나팔 이렇게 불면 되고. 이거 너무 좋은데 보스가. 개선녀네 진짜. 저는 이지 루시드에서 끝내겠습니다. 제 스펙업. <laughs> 나 윌은 못 깨겠어. 빨리 빨리. 나이스. 근데 윌에서 그 있잖아요. 거미줄을 없애려면 거미줄 가까이 가야 되잖아. 근데 거미줄 가까이 가면 스킬 봉인 걸리잖아요. 그거 뭐 어떻게 없애야 돼? 윌은 파티로 가도 어려운가요? 안 가봤습니다. <laughs> 파티로 가면 훨씬 쉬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 <laughs> 무적이야. 숨지 마라 일리움. <laughs> 무적이야. 나팔 불어야 돼. 야, 나 오늘 이거 한 번도 안 죽어볼게요. 한번. 나 지금 한 번도 안 죽었거든? 이 정도면 윌 패턴 몰라서 죽었다는 거 인정하십니까? <laughs> 아, 노말 루시드를 쏠격이요? <laughs> 진짜 한 30분 걸릴 것 같은데. 아, 네, 생각은 해보겠습니다. 뭐 루시드 패턴을 모르는 건 아니니까. 야! 10분 컷이죠? <laughs> 10분 컷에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성장하는 괴물 성괴 모아요. 네. 평딜로 조져보자. <laughs> 아, 잡았냐? 아, 진짜, 씨, 진짜, 씨. 아, 이 보스 삭제 좀 해주세요. 진짜 너무 힘들어요, 진짜. 가인이 나오냐? 네, 메이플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총총.